한번 해줘볼게. 멋있을 것 같아.
데크 지금이야 좋는데 나중에 이거 비가 먹으면 다 썩어버린다고. 이 교체도 보통이라, 이야. 이거 안 썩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 같은 가시면 설치를 할 때 구포 무장의 숲길처럼 무장의 데크로 만들면 이거 뭐 노약자나 장애인들도 휠체어 이용해가지고 갈 수 있을 텐데, 그런까지는 경사도가 너무 심해서 안 되는가? 울렁다리 육백십, 소금산도 이백육십, 그래도 많이 남았다. 사람 많이 줄여졌다. 출렁다리보다 울렁다리가 더 멋지고 뭐 이게 뒤에 해놨겠지. 아유, 다리 지내리가 씨발 겁난다. 아, 진짜로 지내리면 큰일인데. 왼쪽에 출렁다리, 오른쪽에 울렁다리. 이게 성강이죠. 이게 남한강하고 만난다고. 이게 게으르고 걷기 힘든 사람은 이제 못 온다. 오고 싶어도 못 와. 이거 뭐 장기에 다 베리는데 두 발 움직일 수 있을 때 다녀야 돼. 안 그러면 못 다녀. 아무리 좋아도 멀리서 오면 그 의미가 있나 돼. 그래서 내가 경상도 말로 쇠 빠지게 다니는 겁니다. 나는 엉치가 아프기 때문에 엉치가 뭐 더 아파 보면 이제 못 걸어. 심장 스텐트도 그렇고 오늘이 마지막이다 하고 그걸 걸어 다닙니다. 오늘이 마지막이다 하고 항상 이래 다녀가다가 다리에 지하버리면 사람 죽는데 뭐. 아, 예전에 제주도 하례농원에서 다리 쥐가 나래가지고 한 시간 이상을 내가 싸웠습니다. 얼마나 용을 써놨던지 목이 다 쉬었어. 노래도 안 불렀는데 다리가 틀려날 것 같으니까 막 용을 쓰는 거지. 피가 놀라 그러더라고 나중에는. 양쪽 다리 번갈아 가면서 오는데, 우와, 내가 육십을 훨씬 넘게 살면서 그런 경우는 처음 느껴봤어. 이제는 겁이 나. 그날 또 목욕탕에서 또 와가지고, 아유, 빨가벗고 있는데 그거 상상해봐요. 아, 사람 있는데 인상도 못 모르겠고 숨은 안 나오고. 택수형 왜 그래?
좋습니다. 좋아요. 부전역에서 다섯 시간 열차 타고 온 보람이 있다. 아, 경치는 좋아요. 풍경이 좋고. 카드만 가져왔으면 됐길인데. 아, 참네. 무슨 이런 일이. 자, 출렁다리를 건넜죠. 이 울렁다리가 더 멋있어. 저 전망대고 이게 잔도길이네. 소금잔도 삼백오십삼 미터, 폭 일 점 오. 걸어봐야지. 이 잔도길은 또 중국 Made in China가 막 잘 만들잖아. 응? 그 전문 아이가. 아, 우리들 이렇게 편하게 걸어 다닌다마는 이 잔도길 설치하는 사람들, 물론 뭐 인건비 받고 돈 받고 하지만은 진짜 위험한 직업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아, 이 백 년 이상을 바라봐야 되는데 하, 대단합니다. 존경합니다. 우리는 뭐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우린 반포할 수 없는데 바위에다가 지금 앵커를 박아가지고 어찌 했을까? 저 무슨 장비를 저렇게, 응? 기둥을 세우고 했을까? 아, 야, 이 위험한 길을 갖다가, 야, 밑을 뚫어지게 해놓으니까 공부심은 더 해요. 아, 멋집니다. 야, 이 바위에다가 이 또 까는 건 또 어떻게 했대? 와. <laughs> 야, 이 계단 조심해야 됩니다. 야, 계곡에 물이 없어. 억지로 물이 흐른다, 억지로. 아래 철도가 청량리 가는 거죠. 양평으로 해가지고. 아래는 원주 제천요. 방도 저것도 설치할 때 위험하겠는데. 야, 삼천 원 받으라 하겠다. 삼천 원 받으라 하겠어.
지금 휴게소가 있네. 우회로. 여기도 뭐 등산로인데 폐쇄석이 있네. 스카이타워 이백이십 미터에 높이가 삼십팔 점 오, 고도가 이백이십 미터에. 아, 바람 소리 보세요.
현재 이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한 시간 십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바람 소리, 바람 소리. 이야, 저 계단 위험하다. 아, 바람 소리가 없네. 기술 좋습니다. 기술 좋아요. 기술 좋습니다. 진짜로 기술 좋아. 이야, 엄청난 장력이 붙을까요, 이거. 참, 돈 많이 들었습니다. 출렁다리는 아무것도 아니구만. 울렁다리 진짜 삐네. 이거를 넣어보지 않으면은 소금산에 왔다 이야기하면 안 되겠네. 이야, 멋집니다.
사백사 미터. 오, 저 꼽이네. 사백사 미터라. 사백사 미터. 야, 출렁다리보다 울렁다리가 이명문이다. 미끄럼틀 조심해야 돼. 다리가 좀 불편하신 분들은 꿈도 꾸지 마십시오. 안 된다. 내가 걸어본 결과 불가입니다. 불가라. 아, 고사담화라고 이 내리막길을 조심해야 돼. 굉장히 미끄러워. 미끄러워. 이지간하고 로프를 잡아야 돼. 아, 이게 참 불편하게 해놨습니다. 이게 보폭이 안 맞아. 무릎 안 좋은 사람은 절단 바가지다. 아, 어려운 길 다 내렸습니다. 삼 킬로미터를 걸었네. 삼 킬로미터 걸었는데 이렇게 힘들어. 아, 아, 이 토요일은 떠밀리 다니겠다. 평일 나와야 돼. 저 암벽 등반하는 사람 보세요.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울릉다리 개통기념 막걸리 판매 시험장이라. 공짜가 없잖아. 공짜가 어딨노? 만남의 공짜. 아, 이 음악 분수대 말이구나. 음악 분수대. 아, 자, 암벽 타는 사람 보세요. 솔개미?
성강이 아니네. 삼신천이네. 삼산천. 이게 성강하고 만난다 그러는데. 삼산천. 이름 어렵네. 삼산. 이게 성강하고 만났던데. 삼산천. 아까 성강이라 해서 미안해. 모르고. 아까 비빔밥 먹은 곳까지 하산을 했습니다. 아, 힘들었어. 먹었다. 출렁다리 맛집. 자, 자전거 가지러 갑니다. 이제 서원주역으로 가야죠. 끝. 여기서 출렁다리, 울렁다리 삼 점 칠 킬로미터 걸렸네.